재율이 잘 잤어? 응? 배부르게 잘 먹었어? <laughs> 배불러, 재율아? 배가 빵빵하네. 재율아, 신기해? 저기도 재율이가 나오네.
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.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. 꼬물꼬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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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챙이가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.
아구 졸려. 재율이 코 할까? 아구 졸려, 아구 졸려. 그냥 세수하자. 일로 와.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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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 짝짝꿍. <laughs> 짝짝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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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 짝짝꿍, 짝짝꿍, 짝짝꿍. 코코이, 코코코코발, 코코코코는, 코코코코이. 누가? 누가 그랬어, 누가? 어, 누가? 어.
아이고 잘해. <laughs> 아, 떨어졌다. 재율이 안 잘 거야? 다 잤어? 일어날 거야?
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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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손수건 좋아? 왜? 발 만지려고? 재율이 발이 보여? 맛있게 먹었어요? 좋아. 푹 잤어? 아구, 아구 잘 잤어.
뭐 불러줄까? 뭐 불러줄까? 뭐 불러줄까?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어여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힘이 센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우리는 뚜루루뚜루 바다에 뚜루루뚜루 사냥꾼 뚜루루뚜루 상어 가족 상어다 뚜루루뚜루 도망쳐 뚜루루뚜루 도망쳐 뚜루루뚜루 도망쳐. 아! 아! 아!
재율아, 아빠 옷 먹고 있어?
좋아? 맛있게 먹었어? 짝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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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 이건 억지 울음이다, 억지 울음. 기분이 좋아? 밥 먹고 기분이 좋아? <laughs> 어린 송아지가 부뚜막에 앉아 울고 있어요. 엄마, 엄마, 엉덩이가 뜨거워. 엉덩이가 뜨거워. <laughs> 재밌어? <laughs> 웃겨? <laughs> 재율이 눈, 코, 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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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, 코, 입. 아구 좋아. 뭐가 그렇게 못마땅해? <laughs> 열어보세요. 재율이 열어보세요. 짜잔! <laughs> 개운하지?
<laughs> 좋아? 아구 좋아. 기분이 좋네. 먹고 싶어? 아, 그죠? <laughs> 아구 이뻐. 아구 이뻐. <laughs> 아구 이뻐. 아, 어. <laughs> 아, 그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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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잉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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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까까. 아, 까까. 아, 까까. 아, 까까. 엄마랑 눈 마주쳤네. <laughs> 아, 그죠? 아빠가 소리 없이 표정으로 놀아줘? 아, 그랬어. 재율아, 아기띠 맛있어? 슝, 슝. 아이고, 좋아. 슝, 슝. 슝, 슝. 아, 그랬어.
컨디션이 안 좋아?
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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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찌찌찌찌. 야, 야. 네가 했어? 트름을? 너 혼자 했어? 혼자 했어? 키. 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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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자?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유재율. 아이고, 좋았죠? 아이고, 그렇게 좋아. 랄랄라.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어, 아이고, 좋아. 어, 아이고, 어구, 그랬죠? 오구, 오, 그랬죠? 전도성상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있네.
웃는다.
발바닥까지.
어디 봐, 둘 다? 거기 뭐 있어? 뭐 없는데?
민솔이 봤어? 왜?
누가 많이 만나는데?
민솔이가 신기하게 쳐다본다, 재율이 오니까. 안 볼란다. 이재율, TV 보지 말라 했는데 또 TV 봐? 아빠가 TV 보여주고 있어? 이제 와서 가리면 뭐해, 볼 거 다 봤는데. 보겠다고 어제 눈을 치켜드는데.
아기 좋아? 아기 좋아? 아기 좋아? 아기 좋아? 아기 좋아? 아기 좋아? 좋아?
재율이는? 민우야, 재율이는?
보고는 싶은데.
재율이한테도 가봐.
내 동생이니까 막대할 수 있지.
민우 동생만 이뻐?
산책 한번 하고 올게.
응. 아, 하늘 진짜 예쁘다. 이렇게 잘 웃으면서. <laughs> 아빠 보세요. 여기 보세요. 아빠 봐야지, 아빠.
재율아.
<laughs> 할머니, 할아버지 해야지.
창피해. 점프, 점프. 점프, 점프. 점프, 점프, 점프. 점프. 아이고, 점프. 점프. 아이고.
응?